DNA 주사가 효과가 좀 더 좋지 않냐? 보편적인 결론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무릎 연골주사 참 많이 사용되는 치료인데 연골주사 그리고 뭐 DNA 주사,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으셔서 오늘 그거에 대한 영상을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유명한 치료죠. 네. 네.
연골주사는 뭐고 DNA 주사는 뭐죠?
연골 주사는 찐득찐득한, 그러니까 관절액을 밖에서 집어넣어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죠? 뭐 연골에 원래 정상적으로 있는 성분을 주입해 준다.
네.
DNA 주사는 뭐죠?
DNA 주사는 이제 뭐 성분으로 따지면 뭐 polynucleotide라는 성분인데 그게 이제 DNA 일종이니까 DNA 주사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입에 착착 붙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는 이제 성분 효과는 비슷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 또 좋다는 얘기도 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비슷한 경험상.
저는 연골 주사, 스테로이드 주사밖에 없던 그런 무릎 주사 치료제밖에 없었는데, 이게 사실 저희가 치료해 보면 스테로이드도 써보고 연골 주사도 써보고 했는데 안 나.
예, 예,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바로 수술대로 올릴 수는 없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어떤 그런 필요가 계속 생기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는데 다른 방법 없을까? 이런 생각을 모든 의사들이 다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구도 해보고 저런 연구도 해보고 어떤 영감을 얻게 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새로운 치료법이 하나둘씩 나오게 되는 거죠. 그 DNA 주사의 기능은 물을 막 흡수하는 거예요. 스폰지처럼. DNA 주사를 넣으면은 그 걔네가 주변의 수분을 막 머금게 돼요. 오랫동안. 그래서 충격 흡수나 연골 보호, 예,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보호작용을 하는.
예.
이 연골주사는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들이 많이 쌓여 있고 연골주사 효과가 분명히 좋죠. 좋고 심하지 않은 관절염 있는 분들한테 연골주사 쓰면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이 DNA 주사 사실 보편적으로 쓰여진 게 사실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개를 오랜 기간 써본 연구를 해보면 이게 효과가 어느 게 더 우월하다고 말하지 못하지만 일부 연구들은 DNA 주사가 효과가 좀 더 좋지 않냐 이런 연구를 이제 보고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DNA 주사가 조금 더 최신에 나왔고 그리고 비용이 조금 더 비싼 건 사실이지만 효과 면에서는 조금 더 우세하지 않냐 이런 게 이제 어떤 연구자들의 이제 결론이고, 이건 보편적인 결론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런 이야기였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첨언하고 싶을 거는, 이제 그 전에는 연골주사는 건강보험 적용지가 한참 됐고 건강보험으로 계속 치료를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 전에 이 DNA 주사, 이제 그 오리지널은 콘쥬란이죠.
네.
콘쥬란은 제가 일했던 병원에서는 비급여로 한쪽당 11만 원 해서 22만 원씩 받았었어요. 그리고 3매 코스로 해가지고 66만 원씩 받았었습니다.
비싸죠. 비싸죠.
예, 그래서 사실 굉장히 고가의 치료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건강보험으로 편입이 됐죠.
엄청 비싸죠.
그러니까 그 전액 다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일부를 이제 건강보험에서 보조를 해주는 거고, 사실 건강보험에 해주고 안 해주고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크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거는 그 건강보험 적용을 해줌으로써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거거든요. 그만큼 이게 효과가 입증도 됐지만 이게 그만큼 효용이 있다. 이거를 우리가 건강보험을 해줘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로움을 줄 수 있겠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을 편입을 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조금 더 자신 있게.
최근에 좀 많이, 많이 쓰게 됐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리지널이 좀 풀리면서 이런 카피 제품들도 많이 좀 나오게 됐고, 거기에 콘쥬란은 이제 가끔 써보면 이게 맞고 좀 아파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어서 마취제 성분이 섞여 있는 제제도 나오기도 하고, 오리지널 약품에 뭘 조금 더 추가해서 나오는 약품들도 있고, 또는 복제 이제 카피 약들도 있고, 어쨌든 그런 시장이 좀 커졌어요.
네, 네, 네. 마취제가 섞여요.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연구들을 좀 보면 조금 더 DNA 주사가 효과가 있는 게 아니냐, 좀 빨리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냐. 근데 제 경험상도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효과를 보는 시간, 이제 주사를 맞고 얼마나 확 아픈 게 떨어지느냐 했을 때 이제 DNA 주사 경우가 조금 더 빨리 이게 그 한 4개월, 6개월 정도 됐을 때는 거의 비슷한 효과를 보이지만 이게 조금 더 급속하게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논문들은 꽤 있습니다.
저도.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질문도 하세요. 그러면 뭐 두 개 같이 맞아도 되냐? 뭐 요거 맞고 요거 맞고 다시 해도 되냐? 뭐 이런 질문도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그거는 저희가 이제 어쨌든 건강보험에 적용이 됐으니까 건강보험에 정해준 대로 하자면 동시에는 안 됩니다.
네. 네.
오늘 연골주사랑 콘쥬란이랑 같이 맞는다? 이건 안 돼요.
네. 안 되죠. 예.
안 되고 연골주사 3번 맞고 콘쥬란 5번 맞고 여기까지는 됩니다.
아니, 네.
연속해서 3번, 5번 이렇게 8번 맞으셔도 되는데, 그러면 내가 8번이나 맞아야 되는데 이거를 8번씩이나 맞아도 되나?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시게 되겠죠. 네. 근데 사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네. 이게 연골 주사와 이게 DNA 주사의 큰 장점은 별 부작용이 없어요.